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. 자, 일석이조 점자 우리말 퀴즈. 자, 이번 주에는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한번 확인합시다. 이 번 슬라이드 넘겨 주십시오. 자, 먼저 힌트를 볼까요? 자, 일 번 정답의 첫 번째 음절이 이 번 정답의 네 번째 음절과 같은 글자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정답의 첫 번째 음절이 두 번째 정답의 세 번째 음절과 같은 글자이다 라는 게 힌트입니다. 자, 힌트를 보시면서 일, 이, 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먼저 일 번 봅시다. 명사고 이음절짜리 단어죠. 자, 길게 뻗어나가면서 다른 물건을 감기도 하고 땅바닥에 퍼지기도 하는 식물의 줄기. 그래서 수박 땡땡. 자, 뭐일 것 같습니까? 감이 오시죠? 자, 그 다음 문제 봅시다. 자, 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오음절짜리의 명사죠. 자, 머리카락을 한데 뭉친 끝. 자, 머리카락이 한데 뭉친 그 끝을, 아, 끝을 뭐라고 하느냐? 땡땡땡땡땡을 잡아당기며 싸우다. 언뜻 금방 답이 나오겠죠. 예, 그 다음에 사 번, 아니, 삼 번 문제 확인합시다. 자, 이번에는 형용사고 네음절짜리입니다. 네음절짜리 단어, 아무런 변동이나 탈 없이 매우 온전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형용사의 활용, 활용형인데, 자, 나무가 자라고 뿌리를 내리면 제 아무리 큰 비가 와도 예, 땡땡땡땡 것이다. 땡땡 없을 것이다. 뭐 이런 게 땡땡땡땡. 자, 어떤 게 답인지, 예, 답 다 나오셨나요? 이 세 개는 어, 맞춤법 시험에서도 자주 나옵니다. 예, 자주 나오니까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다음 시간에 정답과 함께 또 이 중에 하나를 예, 점자로 어떻게 표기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